키 몰트를 가지고 있는 위스키 증류소를 뽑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라가블린이고, 약간 병원 수술대에 누워있는 느낌.
스테인리스. 맞아.
<laughs> 병원 수술! 달콤하고 좀 찐득한 어떤, 어, 또, 또 반전이네요. 안녕하세요. 주당탕탕의 주모입니다. 이제 또 가을이 되면 여러분들 또 피트도 좀 생각나는 계절이에요.
가을이 되면 전어부터 시작해서 회가 되게 많이 먹거든요.
음.
너무 생각나.
해산물과 잘 어울리는 피트를 좀 추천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늘의 위스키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위스키는 라가불린 십육입니다. 저는 사실 라가불린 십육을 바에서 한 잔 마신 적이 있거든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라가불린의 십육이 이렇게 저렴해지지 몰, 몰랐어. 지금 십삼만 구천 원, 십사만 원이면 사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대형마트. 라가불린 십 년은 지금 십일만 원, 십이만 원이면 사실 수 있거든요. 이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럼 당근 십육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가불린 십 년을 이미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한번 해주세요. 저는 십 년 한번 마셔봤던 경험이 있어서 과연 그 육 년 차이, 육 년형은 뭐가 다를까? 또 사실 좀 오늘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포인트입니다. 일단 제가 라가불린 보틀 한번 소개, 그 케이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일라 지역의 가장 대표 위스키입니다. 아일라가 주는 어떤 그 섬에서 만들어지는 피트 위스키는 결이 달라요. 여기서 그리고 그 동네가 아일라 섬이 작으니까 다 고만고만한 데서 다 비슷하지만 다른 개성의 위스키들을 만들어냅니다. 라가불린 옆에 라프로익 있고 라프로익 옆에 아드벡 있고 뭐 그런 구조다 보니까 이거에 또 매니아들이 많이 열광을 하죠. 싱글몰트 위스키가 있고 여기 천팔백십육 년입니다. 참고로 도수는 사십삼 도입니다. 이, 이쪽이 디아지오 소속이잖아요. 각 지역의 대표 위스키 정도? 그러니까 식스 몰트, key malt를 가지고 있는 위스키 증류소를 뽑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라가블린이고 그 다음에 글렌킨치, 달리니, 크라겐모어, 탈리스커, 오반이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오, 예쁘죠? 라가불린 이름이 여러분 방앗간 옆에 진창이거든요. 설명?
칼로리 없어요, 칼로리?
음, 그럼요.
디아지오면 칼로리 나올 텐데.
어김없죠. 칼로리와 몇 잔 나오는지 아주 정성껏 쓰셨습니다.
야, 음, 그치. Cask 관련된 얘기는 없어요?
없습니다.
어, 그래.
없어요.
그러니까 아메리칸 오크랑 sherry cask에서 십육 년 숙성인데 그런 얘기를 안 썼구나.
아니, 너무, 그러니까 너무나 생략하지 않아야 될 정보까지 다 생략한 느낌?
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약간 그,
아니, 혹시 저 모르는 곳에 어디다 써놨나요? 저 여러분 제가 다 찾아봤는데 혹시나 제가 못 찾았다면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cask를 오히려 역추적해볼게요. 여태까지 내가 만났던 위스키 중에 진짜 과묵하기로 일 등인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위스키 중에 제일 수다스러웠던 위스키는 듀어스 십팔이었고 <laughs> 정말 수다스러워. 아, 난 여기 보고 있는데도 말이 들려.
그 약간, 음, 그 약간 오디오북 같이 포함이잖아. <laughs> 되게 시끄럽잖아.
어, 음성이 들리는데 또 이 위스키는 너무나 과묵해.
음.
한번 또 해볼게요.
네.
뜯어서 맡아줘요.
또 딸게요.
네.
아, 아, 이건 피트다. 제가 얘한테 친절하고 묻어낸 피트 위스키의 시작이라고 했는데 아니야. 그냥 피트야. 대놓고 피트야. 근데 피트인데 찌르지 않는 피트. 잔에 따라 보면 다르니까 한번 잔에 따라 볼게요. 음? 어, 되게 양면적이다, 이 위스키는. 잔에 따라 놓으면 여러분, 이 코르크에서 느꼈던 어떤 직관적인 피트가 사라져요. 달콤하고 좀 찐득한 어떤, 어, 또, 또 반전이네요. 전면에 달콤한 향이 먼저 나오고 피트는 한 십오 퍼센트? 끝에 살짝 걸리는 맛? 한번 마셔볼게요. 음. 우선 피디님 한번 드셔보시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나 너무 먹고 싶었잖아요.
맛있어요.
색이 너무 예쁘다.
어, 일단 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그 처음에 그 노즈에서는 저는 피트가 좀 비중이 낮고 앞쪽에 좀 더 되게 달콤한 뭔가가 더 비중이 강하다고 생각했어요. 그 꽃향 같기도 했고 그건 고통스러운 피트는 아니에요. 좀 고급스러운 약품, 먹을 수 있는 약품. 그 피트의 강렬한 그 직관적인 피트가 피니시로 미친 듯이 돌진하거든요. 맵게 팍 떨어져요. 근데 그 끝에 어딘가에 달콤하면서 어떤 꽃향의 부케가 계속 스물스물스물 따라가요. 약간 아로마가 있는 피트? 라고 느꼈고, 다만 피트는 피트다. 피디님은요?
꼬랑내 나는 피트 느낌이 나거든요. 꼬, 아, 꼬랑내 나는 게 뭐라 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누루.
큼큼한 향.
그럼 얘는 약간 해산물 삭힌 거에 가까워. 약품 냄새 약간 나고. 우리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싫지가 않아. 거부감이 덜한 편이에요. 그리고 맛은 쏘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게요. 피니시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laughs> 맞아요. 보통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극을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피니시의 자극은 덜해요. 근데 저 제가 두 잔을 마셔봤어요. 아무리 봐도 난 노즈는 너무 향긋해. 큼큼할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이 팔레트의 맛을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어.
부드러운 피트, 우아한 피트, 무해한 피트라는 느낌이 여기서 오는 것 같아요. 노즈에서. 단 게 뭔가 계속 따라가줘요.
달콤한 또 저는 꽃향 같아요. 피트를 마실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느껴지는 이미지가 좀 차갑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느낌으로 말하자면.
그죠? 스테인레스.
약간 그 병원 수술대에 누워있는 느낌.
맞아.
<laughs> 병원 수술.
우리 치과 치료받으러 가면 소독한 그 스테인레스 그거 들어오면 그 달그락거리는 그 느낌 알아?
맞아요. 굳이 음식으로 비유는 안 되지만 치과랑 비슷해서 그렇다.
그 인간적이지 않은 느낌이 나요.
에이아이?
어, 아니 에이아이도 에이아이는 요즘 더 따뜻해.
챗지피티.
약간 약간
아니, 그 뭔가 좀 약간 그 미래지향적이야.
<laughs> 맞아.
뭔가 약간 질감이 차갑다. 나 진짜 뭐 이게 맛이 차가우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맛은 따뜻해요.
어, 몰라. 아, 맛있긴 맛있다. 다른 거랑 비교할 수 있어요?
전 없다고 봐요. 피트이라는 정체성을 놓지도 않으면서 그렇지만 그 안에 어떤 우아한 꽃향과 부케도 있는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같이 동시에 놓지 않고 잡는 위스키는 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라가불린 십육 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추천 한다면.
추천이요? 아, 저는 싱몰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근데 그 싱몰의 어떤 매너리즘에 좀 빠지셨어.
어.
개운한 싱몰을 찾으시는 분들, 라가불린 십육 년이 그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선물은 하지 마세요. 호불호를 엄청 탈 것 같거든요.
어.
그리고 초보들은 드시지 마세요. 초반에 멋모르고 들어왔다가 정말 홍군형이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주 개운하면서도 우아하고 그리고 정말 이 설명할 수 없는 먹어봐야만 아는 이 조합 아주 만족스럽게 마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당탕탕의 주문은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그리고 역작 중에 역작! 라가불린 십육 년을 소개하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laughs> 정말 배꼽 인사 정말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디 어디 인사해? 어디
<laughs> 저희 어디 거지 강화도, 거제도 여러분들 그리고 어디 외국에 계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정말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어디 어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